어서 오세요. 자동차 덕후들의 천국, 바로 여러분의 바이비 자동차 채널 탑카어즈입니다. 오늘 저희 채널에서는 이름만 들어도 귀가 번쩍 뜨이는 존재, 바로 현대자동차의 세단 라인업 중에서도 조용히 그리고 묵직하게 존재감을 발산하는 그 이름, 미스트라, Hyundai 미스트라를 소개합니다. 중국 시장을 타겟으로 한 이 차량은 국내에서 자주 보긴 어렵지만 알고 보면 디자인과 기능, 실용성까지 모두 챙긴 숨은 보석 같은 존재랍니다. 외관부터 살펴보자면 현대의 최신 패밀리룩을 적용하면서도 미스트라만의 독특한 세련됨이 물씬 풍겨 나오는데요. 전면부의 넓은 크롬 그릴은 마치 브이아이피 라운지로 들어서는 입구처럼 품격을 자랑하고, 날카롭게 뻗은 헤드램프는 어디 한눈 좀 팔아볼까 하는 듯 도로 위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측면은 간결하면서도 강한 캐릭터 라인이 돋보이며 뒷모습은 심플함과 안정감을 동시에 주어 마치 난 조용하지만 만만치 않아 라고 말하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Welcome to premium sedan이라는 느낌이 절로 드는데요. 십이 점 삼 인치 풀 디지털 클러스터와 센터 디스플레이가 나란히 연결되어 있는 파노라마 스크린 구조는 테슬라 못지않은 미래적 감성을 자랑하며 가죽 마감과 ambient light, 그리고 넓은 legroom까지 완벽하게 갖춰져 있어 뒷좌석에 앉으면 이건 거의 항공기 비즈니스 클래스 아닌가요 싶은 생각이 들 정도죠. 편의 사양도 빼놓을 수 없겠죠. 스마트폰 무선 충전, 앞좌석 통풍 및 열선 시트, 이열 열선, 파노라마 선루프, around view 모니터까지. 와, 이 정도면 나 데려가줘라고 차가 먼저 말할지도 모릅니다. 성능 면에서도 절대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일 점 팔 리터 혹은 일 점 오 터보 엔진 옵션으로 제공되며 변속은 씨브이티 또는 칠 단 듀얼 클러치로 부드럽고 경쾌하게 진행되죠. 특히 일 점 오 터보 모델은 최대 출력 백칠십 마력 이상을 발휘하면서도 연비까지 챙기는 알뜰한 모습으로 힘도 좋은데 기름도 안 먹어? 대체 정체가 뭐야? 라는 감탄을 자아냅니다. 서스펜션 세팅도 탄탄하여 고속주행이나 코너링에서도 안정적인 자세를 유지하고 조용한 실내는 장거리 여행을 할 때 스트레스를 한층 줄여주는 마법 같은 공간이 되어줍니다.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첨단 그 자체입니다. 차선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경고 등 현대의 스마트 센스가 대거 적용되어 있어 운전 초보자든 베테랑이든 모두가 안심하고 운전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재미있는 건 이렇게 뛰어난데도 불구하고 가격은 꽤나 합리적이라는 점. 중국 시장에서 시작가가 대략 한화로 이천만 원대 후반부터 시작되니 국내에서 이 사양을 그대로 가져온다면 이건 거의 사기 아닌가요? 싶은 생각이 들 정도랍니다.
실제로 중국 현지에서는 가성비 갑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고 택시부터 패밀리카까지 다양한 용도로 사랑받고 있죠. 물론 미스트라라는 이름이 처음엔 좀 생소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마법 주문 같아, 미스트라 날아라라고 장난치기 딱 좋은 이름이지만 이름과 달리 차량은 아주 현실적이고 실용적이라는 점이 반전 포인트입니다. 게다가 현대차답게 품질 보증도 빵빵하게 제공되고 있으니 신차 구매를 고려 중인 분이라면 해외 직수입이라도 고민해볼 만한 모델이에요. 여러분, 혹시 요즘 차 살까 말까 고민하고 계신가요? 세단을 사고 싶은데 디자인도 성능도 다 갖춘 모델이 없다고요? 그럼 현대 미스트라를 기억하세요. 비록 우리나라 도로에서는 흔히 볼 수 없는 모델이지만 알고 보면 이 차는 정말 중국 전용이라는 말이 아까울 정도로 뛰어난 완성도를 자랑한답니다. 탑카어즈 채널에서는 이렇게 해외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멋진 차량들도 여러분께 알차고 재밌게 소개해드리고 있으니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은 한 번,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은 두 번, 구독 버튼은 세 번 누르셔야죠. 물론 한 번만 눌러도 돼요. 구독은 블랙하트. 다음에도 더 특별하고 신기한, 그리고 솔직하고 유쾌한 자동차 이야기로 다시 돌아올 테니까요. 채널 고정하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언제나 여러분의 자동차 친구, 탑카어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